네, 안녕하세요. 상상력 대장입니다. 오늘은 개발 자동화 진행해 볼 건데요. 성능이 정말 미쳤거든요. 자, 십 분 만에 홈페이지 만드는 거, 그 다음으로 게임 만드는 거 둘 다 개발해 볼 거고요. youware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프롬프트만으로 이런 게임을 얼마든지 빠르게 제작하고 배포까지 할 수 있다는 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코딩 몰라도 웹사이트랑 게임하는 거 십 분 만에 완성하는 거 youware라는 프로그램으로 vibe coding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트 모양이고요. 자, 최근에 인공지능 역시 가장 핫한 키워드 vibe coding입니다. 이제 개발자, 우리가 개발을 전혀 모르더라도 누구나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다란 얘기죠. 복잡한 프로그래밍 언어 배우지 않아도 되고요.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말로 설명하면 AI가 즉시 코드를 짜고 웹사이트를 구축해 준다라는 겁니다. 자, 막상 시작하기 막막하신 분들 디자인 감각 없어도 전혀 문제 없으니까요. 한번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겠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빠른 정보, 프롬프트 정보까지 같이 보내드리니까요. 꼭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생각하는 대로 구현된다라는 겁니다. youware는 단순한 챗봇을 넘어서 브라우저 상에서 즉시 자동화하는 웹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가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이디어 입력하고요. 그 다음으로 우리가 홈페이지를 만들게 되면 제일 중요한 게 인증, 그 다음에 자산 에이피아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개인정보, 그 다음에 로그인 정보, 요거까지 저장할 수 있는 유베이스 데이터라는 걸 설정할 수 있고요. Co-view 같이 수정하고 화면 공유해서 진행할 수 있고요. 비주얼 에디팅, 그 다음에 일부 부분을 캔버스 위에서 텍스트랑 이미지를 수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으로 피그마 연동시키는 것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초보자를 위해서 단계별 실습 가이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로그 주소 올려드릴 거고요. 요거 누르면 바로 접속이 됩니다. 자, 첫 화면이에요. 웬만한 언어 모델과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되는 거고요. 자, youware 들어왔습니다. 간단한 포트폴리오나 게임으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Create 메뉴에서 본인을 소개하는 한두 줄의 문장을 입력하거나 원하는 프로그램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프로그램 개발하는 거. 자, 저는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AI 교육과 프로그램 개발 전문가, AI상상력대장 포트폴리오 페이지를 제작해줘. 나는 강의도 하고 프로그램 개발도 하고 있다. 초보분들이 쉽게 개발을 이해할 수 있게 페이지 구성이 되면 좋겠어. 자, 이렇게 천천히 입력하시면 되고요. 저랑 똑같이 입력하셔도 되고 자신의 컨셉에 맞게끔 변형해서 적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걸 그대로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하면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하게 되면요. 왼쪽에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제가 했던 거 볼게요. My Project. 자, 이렇게 이미 완성을 하게 되면은 완성한 상태가 이런 식으로 My Project에 저장이 됩니다. Publish 된 거, 최근에 돼 있는 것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죠. 라이브라고 되어 있는 게 지금 주소를 공유했을 때 다른 사람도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한번 눌러봤어요. 자, 왼쪽 위로 쭉 올라가겠습니다. AI 교육과 프로그램 개발 전문가 똑같이 프롬프트 입력이 돼 있죠. 왼쪽에서 계속 적으면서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계속 수정을 해주고 분석을 해주고 그 다음으로 to do 어떤 걸 to-do list 어떤 거 해야 되는지들을 쭉 정리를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쭉 반응해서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파일 다운로드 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하게 되는 거죠. 주요 구현 내용까지도 쭉 적어주게 됩니다. 자, 라이브로 해도 되는데요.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우선 만들어진 페이지부터 보겠습니다. 자, 지금 AI 상상력 대장이라는 사이트로 들어가셨고 문의하기 버튼 눌렀을 때 이렇게 연락처와 이름까지 입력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자, 반응형으로 굉장히 이런 이펙트 효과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홈페이지가 잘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에다가 직접 내가 원하는 자료를 넣어서 배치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개발을 바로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부분 수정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롬프트 입력하고 시간은 오 분 정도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은 그대로 쭉 진행하면서 만들어줍니다. 제작을 쭉 해주고요. 왼쪽에서 추가적인 입력이 가능하고 만든 소스들이 하나씩 표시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기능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기능들이 이 youware에 있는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위에 구름 모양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구름 모양 있죠? 구름 모양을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서 유저에 대한 정보, 데이터베이스, 유저, 그 다음에 스토리지, 그 다음에 에이피아이 주소나 이런 것들도 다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필요한 것들이 있으시다면 데이터베이스로 다 저장을 해 놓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인증, 미디어 자산, 에이피아이 키, 민감한 정보들을 안전하게 저장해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들을 저장을 해 주시고요. 에이피아이까지 저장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이렇게 잘 만들어 준 후에 수정하는 것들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런 식으로 밑에까지 다 만들어진 거 쭉 보여줬습니다. 왼쪽 아래에 가보니까 부스트 기능하고 auto fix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아래에 요 작은 동그라미 버튼이 있어요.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접속해서 여기다가 입력을 하게 되면, 자, 다시 preview, 그다음에 코딩으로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코드 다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데이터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Co-View라고 되어 있습니다. Share Screen과 Talk to 에이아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화면을 보여주면서 말할 수가 있고 이 화면을 보여주면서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자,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이 화면을 보게 된다라는 걸 설명하고 있고요. 허용을 누르고 지금 말을 하면은 제가 말한 거 여기 마이크에 반영이 되죠. 그러면은 요 반영한 채로 프롬프트를 따로 입력하지 않아도 이 입력된 언어를 분석해서 바로 입력해 주는 것과 똑같은 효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말한 걸 끄면 이쪽에 제가 말했던 내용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지금은 제가 영상 찍느라고 그냥 설명하는 거, 영상을 위한 어, 대본만 말했는데요. 여기다가 원하는 것들을 그대로 입력하면은 바꿔준다는 얘기죠. 자, 그럼 제가 한번 이렇게 입력해 보겠습니다. 다시 누르고 허용. 자, 첫 번째 화면에서 배경 화면을 조금 더 밝게 해주면 좋겠어. 이렇게 하면 Co-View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으로 요걸 누르게 되면은 제가 말했던 프롬프트는 지금 하나도 안 쓰, 안 쓰여 있죠. 말했던 부분이 프롬프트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기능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이렇게 말로 명령해서 바로 프롬프트를 입력시키는 거죠. 물론 요새 뭐 말하는 기능들은 웬만하면 다 있지만 이렇게 화면 보여주면서 직접 대화할 수 있게끔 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따로 어, 진행되는 거 편집하지 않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반영하는 데 있어서 이미 이렇게 개발된 상태에서 진행하게 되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은 이렇게 페이지들이 잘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죠. 거의 완벽하죠. 이런 부분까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Co-View 기능으로 continue해서 활성화시켰고요. 방금 보여드렸듯이 실시간 질문과 화면 공유, 그 다음에 개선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Talk to ai, 에이아이랑 말하는 거, 그 다음에 Share Screen까지 가능한 거 보여드렸습니다. 자, 바로 음성 녹음해서 전달하는 것도 보여드렸어요. 내 마이크가 제대로 가동되어 있는지는 여기 움직임을 보고 확인하실 수가 있고, 말 전부 다 전달할 프롬프트가 끝났다면 이 중지 버튼을 눌러서 내 프롬프트를 이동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디자인 바꿔달라고 해서 이렇게 배경 디자인을 바꿨던 사례예요. 자, 제가 처음에 화면이 이렇게 있었던 거를 자, 이렇게 배경이 그냥 밋밋하게 돼 있었죠? 네, 제가 배경을 바꿔달라고 했더니 말로 해서 이렇게 배경이 바뀌어진 겁니다. 자, 첫 번째 페이지 디자인을 바꿔줘 이렇게 입력해서 말로 전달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도 요청이 들어갔습니다. coview로 말했던 요청이 들어갔고 파일을 분석하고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결과물이 또 마음에 안 든다면요. 왼쪽 부분에서 크레딧을 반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요거 우리가 구독이나 이런 AI 서비스들 이용할 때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부담이 되잖아요. 자, 그런데 만약에 원하는 결과물이 안 나왔을 때 크레딧을 반환받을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해, 하고요. 오른쪽 아래 rewind라고 요렇게 뜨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이 rewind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전으로 돌아가면서 사용된 크레딧도 반환이 된다는 거죠. 자, 이제 결과물이 나오게 되면은 제가 rewind 버튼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wind 버튼을 누르면 그걸 통해서 바로 이전 메뉴로 돌아가게 되고 그 메뉴로 돌아가면서 쓰였던 크레딧은 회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credit use 이런 식으로 사용된 것들이 쭉쭉 나오는데 이전으로 돌아가면 크레딧이 회수가 된다. 그래서 실수하시더라도 전혀 문제없이 어, 진행하시다가 결과가 마음에 안 들었다, 에이아이가 이상하게 결과를 전달해 줬다 라고 했을 때 이 rewind 버튼을 누르시면 된다라는 거 안내해 드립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요새 모델 중에서 확실히 저는 Gemini를 좀 더 선호하기는 하는데요. 전반적으로 우수하기 때문에 선호합니다만은 개발 쪽에서는 지금 Claude가 훨씬 더 좋다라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처음에 창을 하나 더 열어보겠습니다. youware 열어보면은 이쪽에서 어, 나는 원래 쓰던 이 Claude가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속도는 하쿠가 빠른데 여기 Opus 이게 intelligent가 인텔리전스 지능이 제일 높죠. 그래서 이걸로 많이 쓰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모델이나 이렇게 개발해서 특정 모델을 쓰고 싶으시다면 그 모델로 설정하고 질문 개발해 보셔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히 원하는 모델, 내가 원래 쓰던 게 있으시던 분들은 이렇게 페이지에서 변, 변동하셔서 쓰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으로 부스트 기능이 있죠. 자, 부스트 기능.
자, 배경 화면 투명도를 더 올려준다라고 하네요. 자, 배경 이미지의 투명도를 높여서 선명하게 보이도록 하고 어두운 그라데이션, 오, 더 밝아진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요구했던 걸 잘 반영해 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rewind를 누르게 되면은 이전으로 돌아가면서 크레딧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youware Credit Care. 그래서 삼십 크레딧을 다시 rewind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받으면 원래대로 돌아왔죠? 그리고 크레딧도 다시 회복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 굉장히 쾌적하죠? 자, 이렇게 해서 boost 버튼 설명하려고 그랬었죠. Boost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boost 버튼 누르게 되면은 여기서 비주얼 디자인을 강화하는 거, 그 다음에 모던화, 좀 더 현대적인 느낌의 유아이를 준다라는 거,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더 개선하거나 변형하는 것들을 개선하는 거, 이렇게 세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자, 요걸 누르게 되면은 그냥 그대로 지금의 사이트들을 훨씬 더 멋지게 만들어 준다라는 거고요. 유아이도 좀 더 현대적으로 바꿀 수 있고 Improve 애니메이션도 더 효과적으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조금 밋밋한 게 굳이 따지면 뭐 휠도 지금 너무 잘 돼 있고 잘 만든 상태라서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싶긴 한데 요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Improve. 음. 자, 누르면은 이렇게 프롬프트가 제공이 되죠. 컬러와 그 다음에 visual harmony across the page 이렇게 만들어줘라. 프롬프트가 입력되고 boost 기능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요거 누르시면 되고요. 그러면 작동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전에는 그 디자인을 이 디자인, 비주얼 디자인을 강화해 달라고 눌렀거든요. 자, 이걸 눌렀더니 이렇게 make the layout cleaner, 레이아웃을 더 확실하게 해주고 비주얼 밸런스를 더 맞춰주는 형태로 해서 잘 정돈해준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잘 가동이 되고 있고요. 잘 가동이 돼서 디자인이 개선된 부분들까지도 설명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레이아웃과 여백을 개선했고 세련된 컬러 팔레트, 애니메이션 추가, 카드 디자인, 타이포그래피까지 개선이 됐습니다. 자, 원래는 이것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디자인 강화해달라고 하니까 이 부분도 생겼고 디자인이나 이런 폰트까지도 훨씬 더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밋밋하거나 아니면 다른 디자인을 시도해보고 싶으실 때 눌러보시면 굉장히 쾌적하게 잘 만들어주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부분적으로 수정하고 싶을 때도 있죠. 그럴 때는 visual editing 기능이 있습니다. 자, 지금은 가동이 되고 있으니까 좀 기다려 보도록 하죠. 자, 제가 만든 게임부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My Project에서 자, 제가 틀린 그림 찾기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일부분의 디자인을 수정하고 싶을 때 이렇게 만든 작업물이 있을 때 여기가 활성화가 돼 있을 겁니다. 자, 비주얼 에디팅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 이 부분을 바꾸고 싶다고 했을 때 이걸 누르면 자, 어떤 부분을 바꾸고 싶은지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어떤 부분을 선택할지 이렇게 가이드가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이걸 눌러서 이 부분을 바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굉장히 좋죠. 이렇게 바로 수정할 수도 있고 여기다가 선택을 해 놓은 다음에 프롬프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글씨체나 뭐 이런 것도 바꾸게 할 수가 있고요. 적어야 되는 내용들도 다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내가 직접 내용도 적을 수가 있고 폰트 크기도 바꿀 수가 있죠. 그래서 잘 보이게끔 만들어주면 좋겠죠. 바꿔주고, 자, 게임이 진행되면서 바뀌고 있네요. 자, 다시 시도. 자, 지금 선택이 돼가지고 Save Change 누르게 되면은 그대로 반영이 돼 있죠. 자, 그런데 지금 너무 크게 돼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Apply and Visual Edit까지 해서 글씨 span, 내가 선택한 부분에 대해서 글씨 크기 바꾼 걸 반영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게임을 얼마든지 부분적으로 수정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자, 틀린 게임 아주 잘 만들어졌죠? 여기 틀린 부분 선택해서 이렇게 게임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clears throat> Apply를 해야 적용이 되고 그걸 업데이트해서 이걸 다른 사람한테 또 배포할 수가 있겠죠? 이런 형태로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주얼 에디팅 부분도 보여드렸습니다. 자, 제 사이트에서는 일부 사진을 바꾸고 싶을 때도 이 부분을 이렇게 누르고 선택하면 이 부분에 대한 사진을 바꿔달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누르면 이렇게 이 영역이 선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바꿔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처럼 진짜 이미지로 바꿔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 명령어를 너무 잘 이해하고 있어서 편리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잘 만들어졌다면 오른쪽 위에 Publish를 눌러서 바로 다른 사람한테 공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만들어졌고요. 효과도 잘 들어갔습니다. 잘 수정이 됐네요. 잘 수정이 됐고요. 색상 대비 강화, 그 다음에 시각적 조화, 현대적 느낌까지 잘 줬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졌다면 오른쪽 위에 업데이트를 눌러주시고 Publish로 돼 있을 겁니다. 저는 이미 만든 상태에서 수정을 한 거라서 업데이트로 떠 있어요. 누르신 다음에 요거 업데이트 또는 Publish를 누르시게 되면 이 주소가 이제 이 사이트에 들어올 수 있는 주소가 되는 겁니다. 업데이트.
자, 업데이트가 됐고요. 그러면은 지금처럼 주소가 뜨게 됩니다. 요거 복사를 해서 새로운 창에다가 넣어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사이트가 너무 멋지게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정말 좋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문의하기 누르면 바로 들어가면서 여기에 대한 링크들, 그 다음으로 뭐 카카오톡 주소까지 바로 연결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사항들을 좀 더 정확하게 수정해 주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홈, 소개 서비스, 포트폴리오, 문의하기. 지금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 디자인으로 너무 멋지게 잘 만들어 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순히 프롬프트만으로도 빠르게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publish로 해서 주소 공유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온다는 거고요. 링크까지 바로 뽑아줘서 다른 쪽에 큐알이나 이런 형태로 개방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냥 AI 서비스들 요새 말도 안 되게 너무 편리하고 좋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걸 해야 될지 명확하게만 기획이 돼 있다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게임 개발도 엄청 쉽습니다. 제가 방금 만들었던 게임은요. 제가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틀린 그림 찾기 게임 만들어줘. 자, 이렇게 명령을 해봤거든요. 자, 그래서 그렇게 입력했더니 이렇게 쭉 안내해주면서 게임 이미지를 만들고 그걸 게임 배경으로 해서 만들 수 있게끔 틀린 그림까지 알아서 전부 다 생성해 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AI 생성 배경, 틀린 그림 유형, 게임 반응형 디자인까지 전부 다 잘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이런 게임을 직접 만들어서 배포해줘 보는 것도 되게 재밌는 프로젝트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그래서 틀린 그림 게임 만들어줘 했더니 쭉 잘 진행되고요. 이전에 사이트 만들었던 거랑 똑같이 가능합니다. 자, 게임 제작이 됐고 제가 써보면서 진짜 좋다라고 느꼈던 게 이렇게 빠르게 게임 만들고 나서요. 게임 만들고 나서 바로 이렇게 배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주소만 내 자녀에게 공유해주게 되면 내 자녀가 바로 틀린 그림 찾기라는 게임을 바로 플레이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publish라는 바로 발행할 수 있는 이 기능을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완성이 돼서 publish까지 잘 완료가 되었습니다. 아주 쉽게 잘 완성했고 플레이까지 바로 해보시길 바랍니다. 제 링크로 들어와서 게임도 한번 즐겨보시고요. 이런, 이런 유아이, 유엑스도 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부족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이 왼쪽 아래 프롬프트 창에다가 추가적으로 적으시거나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럼 부스트 눌러서 Enhanced Visual Design 또는 Improve Animation and Translation 이렇게 해서 눌러보시면 저절로 또 다음 단계로 개선을 해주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사이트, 홈페이지, 그 다음으로 게임까지 너무나 쉽게 바로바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십 분 안에 사이트랑 게임까지 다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youware라는 프로그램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수익화 전략 한번 볼까요? 자, 이제 랜딩 페이지나 이런 거 소상공인들 홈페이지 만드는데 어려움 겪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홍보용 페이지 오 분 만에 제작해서 제공해 드릴 수가 있겠죠? 이런 프로젝트 진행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엑셀 데이터라든지 이런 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대시보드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나 보고서 툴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 데이터를 집어넣으면 대시보드를 만들어주게끔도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바로 vibe coding을 youware와 함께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개발자에게 수백만 원 비용 지불하면서 할 필요 없이 몇 달간 코딩 공부 매달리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youware는 지금 무료로 시작할 수 있고요. 직접 만든 결과물을 유알엘 지금처럼 주소로 바로 배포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바로 youware에 접속하셔서 나를 소개하는 멋진 페이지 만들어줘 라고 입력해 보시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실행이 곧 수익화의 첫걸음이 될 거고요. 혼자서 수익화 어려우신 분들은 자, 이런 프로그램 개발이라든지 자동화까지도 연말 세미나에서 같이 진행하거든요. 이월 이십이일 세미나 신청하신 분들은 여기 링크로 들어오셔서 세미나 참석해 보시면 전문가분들하고 일곱 시간 발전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가장 빠른 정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